하나, 둘, 셋.
윤두준 씨 같은 경우 이제 저희 미팅을 했을 때 원래 처음에 이제 연예인 준비를 할 때 라디오 DJ가 꿈이었대요. 그래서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laughs> 윤두준 씨밖에 없구나 <laughs> 라고 생각해서 캐스팅 뭐 이렇게 같이 하게 됐고.
감독님께서 하신 말씀 맞고요. 라디오 DJ만 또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아이돌 가수를 꿈꾸면서 라디오 DJ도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꿈이 있었고, 실제로 감독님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도 고등학교 내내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이제 라디오 끼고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들리는 또 이제 제가 아는 노래가 나오면 약간 설레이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데뷔를 하면서 라디오를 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소중하게 다가왔고, 실제로 라디오를 하면서도 저희가 가수 생활을 하는 데 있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매체가 라디오라서 이 드라마를 하게 됐던 그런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라디오라는 소재 자체가 너무 끌렸었고요. 뭔가 지금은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던 라디오 부스 안에서의 그런 상황들, 그들이 사는 모습들이 궁금하기도 했고, 또 라디오만 갖고 있는 그런 약간 두근두근한 따뜻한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서 처음으로 마음이 끌렸고, 또 그림이라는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되게 비현실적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칫 잘못하면 혼자 너무 이렇게 떠보인다거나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캐릭터를 현실에 약간 발붙일 수 있는 그런 게 뭔가 진정성을 갖고 연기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림이의 행동 하나하나, 그림이의 마음가짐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다르게 조금 다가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열심히 지소스타를 꼬셔내겠다는 아주 강한 의지로 촬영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그 밝은 에너지 그리고 따뜻한 감성이 라디오 로맨스를 하게 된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아, 작지만 귀엽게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너무나 감사하고요.